울릉도 꽤나 좋을지도?
그러니까 일찍 와서 그냥 맡겨놓고 걸어서 구경 다녀도 되겠다.
그지?
차라리.
아, 그네.
지금 보이는 라카 쓰시면 되고요.
네.
7번, 9번, 10번입니다.
네.
비밀번호를 다 적혀 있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충전기 없겠? 충전기 뭐 그런 거?
와,
와. 오.
와, 와, 똥강아지 이거. 근데 좀 잘생겼는데?
어, 가만히 있네.
지금부터 들고 있는 것보다 6시간 반
아니, 그냥 방에서 배에다가 얹혀놓고 자면 되잖아.
번호 써놓고?
어. 아니, 그냥
그냥 있다가 그냥 힐끗힐끗 보이게.
그건 너무
힐끗힐끗 보이게.
이거 등판에 메고 다니면 되잖아.
셋이.
응.
<laughs>
강릉 오라이. <laughs>
들어올 때 묵호에서 들어오신 거죠?
저희 강릉이에요.
강릉이요.
저도 묵호에서 들어왔는데
아, 진짜요?
아, 묵호가 많으시구나.
저도 이거 그냥 급하게 얻어가지고 가는 거였어요.
네, 저희도 지금.
그 차는 묵호에 있는 거를 후포로 옮겨놓고 차가 공유기가 돼가지고 공유로 해서 가지고 대리운전 불러서 차를 지금 후포로 갖다 놨어요.
어? 아. 와.
후포에서 그냥 바로 가면 돼요.
아, 부럽다. <laughs> 저희 오토바이라 여기 밑에가 아니고.
그니까.
그림자 어떻게 여기 나오냐 상식적으로?
도너츠 만들까요?
바보야.
랜디스.
<laughs> 야, 맛있겠다 야.
이게 서울이다.
어제 먹은 베이글 아니야 이거?
랜디스임.
응.
정말. 가면 개꿀.
밴이나 이런 걸 대절을 하셔서 이렇게 조인을 하셔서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아가지고.
강릉 가실 분들 있으면 여기 지금 강릉 가실 분들 다 모았거든요. 하셔가지고 혼자 가는 것보다 그래서 쉐어해갖고 같이 타고 가시는 게 좋죠. 그래서 한번 협의해보시죠.
전화번호를 드릴게.
아니, 여기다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네. 다.
예, 알았어.
좀 이따 이 배가 멈춘 내린 다음에 만나든가 통화를 하든가.
뵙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네네. 캔슬 되면 어쩔 수 없고, 캔슬 되면 어쩔 수 없고, 잡히면 가자고.
네? 아, 네네. 네네네.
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예.
공구차에 뭐예요?
전화번호 주세요.
버스.
괜찮아, 심하게.
25인승 버스인데 짐이랑 생각하면 20명이 한계일 것 같아서.
아까 얘기했지만.
고래 정도는 있을걸?
너희 돌고래 보고 왔잖아.
그렇지. 색깔 봐. 깨질 때 색깔.
와, 진짜. 우리 이거밖에 안 왔어.
한 입 해봐. 이야, 맛있게 먹네.
금일 해상에 풍랑주의보가 발령 중입니다. 높은 파도로 인해 선체 동해가 매우 심하오니 승객 여러분들께서는 불필요한 자리이동을 삼가해 주시고 개인 안전에 각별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
다 떨어진다, 다 떨어져.
노란선 안쪽으로 한 줄로 가실게요.
비 오지게 오는데?
어?
비가 오지게 와.
그럼 뭐 가야지 뭐 어떻게 없는데.
그건 맞지.
이게 다 온 건가요?
일단 타보시면 타보시고.
네네. 으쌰.
우리 각자 계좌이체 해드리자.
고마워. 버스 타고 가시는 거예요?
네, 수고하셨습니다.
형들 가도 안 갈려.
야, 쓰러져 있다. 아니, 건우야, 니 거 쓰러져 있다.
와, 씨.
니 거 다 벗겨졌네.
거기서 그냥 틀렸대? 와.
야, 그래도 기스 안 났다, 얘 때문에. 얘 때문에 기스 안 났네.
아. 연기 절로 나온다 이제.
맥모닝이야. 바로 빵이라고 적어. 바로 빵.
바로 빵?
응.
바로 빵.
바로 방. 빵 아니었어? 방이었나?
거기 야채 빵이 3대 천왕에 나왔더라고요. 맛있대.
가위바위보. 오케이?
오? 가운데.
가위바위보. 보. 끝에. 가위바위보. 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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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.
가위바위보.
감사합니다. 우와.
에어컨 끼면 이걸로.
12,000원.
다 왔다. 서울이잖아 여기. <laughs>
맛있겠구만. 뭐?
네?
먹어?
알로에가 뭐예요?
알로에 맛있다.
어디 말이란 말이에요?
태국말.
어? 언제 시켰어요?
방금. 와, 얘 잘 먹었네.
아씨.
와.
왜 마지막에 이러는데?
이걸로 찍어야겠다.
나 가요.
고생했어.
가라고.
헬멧, 헬멧.
가라고.
갑니다. 고생하세요.
예.